안녕하세요. 직일구의 영어한마디입니다. 오늘은 주목하다, draw your attention 이란 표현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예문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예문입니다. 오늘은 기술이 우리의 삶을 바꾼 다양한 방식에 대해서 여러분이 주목하셨으면 합니다. 문장이 좀 길어 보이지만 지금 제가 쪼개놓은 것과 같이 break down 이렇게 하나씩 구문 단위로, 의미 단위로 분리를 한 다음에 이를 영어로 바꾸고 이를 다시 재조합하는 연습을 하신다면은 이렇게 긴 문장들도 나중에는 숙련이 되시면은 한 문장의 영어로 잘 한 번에 번역을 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단위 단위로, 의미 단위로 한번 구문 영작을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today 다음이죠. 기술이 우리의 삶을 바꿨다. 그죠? 바꾼 방식인데 이 바꾼을 하나의 문장으로 그냥 저희가 분리해서 생각해 보면은 기술이 우리의 삶을 바꿨다. Technology has changed our lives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왜 여기서 어떤 분들은 Technology changed our lives 라고 안 하고 Technology has를 붙여서 has changed our lives 라고 하냐 라고 질문을 하신 분이 있으실 겁니다. 이미 과거에 완료된 현실, 이미 과거사죠. 그렇다면은 영어에서는 과거형은 단순 과거, 우리가 그냥 이거는 지금 has pp잖아요. 현재 완료형이라고 부르는데 현재 완료형이 아닌 단순 과거, 그냥 changed, changed만 쓰면은 그거는 이미 과거에 완료된 팩트입니다. 현재는 일어나지 않는 거. 예. 과거에 일어난 팩트, 과거의 시점에서 이미 완료된 거를 쓸 때는 단순 과거를 씁니다. 그러나 현재까지도 영향을 미치고 있을 때는 has pp, have pp라고 얘기하죠. 현재 완료형을 씁니다. 기술의 변화는 아직까지도 우리의 삶에 지속적으로 영향을 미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현재 완료형을 써서 표현해 봤습니다. Technology has changed our lives. 다음, 다양한 방식. 방식은 way를 쓰면 됩니다. 근데 다양한 방식, various ways, many ways 다 됩니다. 근데 여기서는 저는 그냥 심플하게 many ways로 한번 해봤습니다. 뭐뭐에 여러분이 주목해 주셨으면 합니다. 뭐뭐 하셨으면 합니다. 상대방에게 요청과 권유를 하는데 이를 공손하게 표현할 때는 I would like to, 이를 줄여서 I'd like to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I'd like to 주목해 주세요라는 거죠. 주목하다, draw Draw your attention. 그죠? Draw your attention. 근데 어디에 주목하다니까 draw your attention to까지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I'd like to draw your attention to가 되겠습니다. 이를 이제 한 문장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오늘 기술이 여러분의 삶을 바꾼 다양한 방식에 대해서 여러분이 주목하셨으면 합니다. Today, I'd like to draw your attention to the many ways technology has changed our lives. 한 번 더 따라해 볼까요? Today, I'd like to draw your attention to the many ways technology has changed our lives 가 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Bye!